네, 월스트리트저널 보겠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TRUMP 대통령의 탄핵 소식을 일면 탑기사로 다루면서도 또 다른 경제 관련 소식들도 일면에 다루었는데요. 이 중 SEC moves to expand private market access, 증권거래위원회가 공인 투자자의 분류를 확대하는 방안을 모색한다라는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네, 즉 증권거래위원회가 이 앞으로 공인 투자자는 전문 지식이나 관련 경험 소유자라면 자격을 줄 것이라며 투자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공인 투자자에 대한 정의를 확대한다고 전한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투자자 기준으로 순자산 100만 달러 이상 보유자나 연소득 20만 달러 이상, 이들만이 사모증권이나 헤지펀드, 또 사모펀드 등에 접근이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이에 대한 논란은 계속 이어져 온 데 따른 것입니다. 이 논란은 이렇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을 보호하고자 했던 조항들이 오히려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는 것을 가속화시켰고, 또한 주요 거리 투자자들의 부의 형성을 금지한 것이다라는 지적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일반 공인 투자자의 분류를 확대하는 방안을 모색한다라는 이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보도, 이 보도된 것과는 달리 다른 속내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개정안을 통해 암호화폐 파생 금융상품들이 출시되고 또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개인도 민간 자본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수단이 추가적으로 마련이 됨에 따라 앞으로 암호화폐 관련 금융상품에 대한 접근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그동안 암호화폐 파생상품, 특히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에 대한 신청 승인을 지속적으로 거부해왔던 증권거래위원회 SEC이기에 이번 공인투자자 기준 확대를 통해 앞으로 암호화폐 금융 파생상품들이 어떻게 될지 더욱 주목됩니다.